안녕하십니까. 라이프동물의료센터 외과원장 류창헌입니다. 오늘은 저번 모형으로 알아보는 슬개골 탈구에 이어 모형으로 알아보는 전방 십자인대 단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사실은 슬개골 탈구 모델보다 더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쉬워서 이제 제가 보호자님께 설명드릴 때 항상 이제 이용해서 전방 십자인대 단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요. 첫 번째 핵심은 어, 강아지에게서의 전방 십자인대 단열이 외상 혹은 상해 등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저 개인적으로는 퇴행성 질환에 가깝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있습니다. 퇴행성 질환의 질병의 병태 생리학 과정 속에서 퇴행성 진행에 따른 질병의 발생이 꼭 이해가 되어야지만 이제 알려져 있는 반대편의 양상, 반대편 다리도 이제 일 년 이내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끊어질 수 있다라는 등 이제 알려진 정보들이 이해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 모형으로 같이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사람과 다르게 강아지는 걷기만 해도 이와 같이 정강이 뼈가 밀리는 힘이 발생한다는 겁니다. 이거는 강아지에서 티피에이라고 하는 정강이뼈 고원 각도가 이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 정도로 발생함으로써 이렇게 밀리게 되는 힘이 발생하는 겁니다. 평상시에는 십자인대가 온전할 때는 그 힘을 온전히 잡아줌으로써 이제 걷기만 해도 밀리는 힘이 발생하지 않지만 이렇게 걸어 나갈 때 그 이 thrust를 막아내기 위해서 십자인대가 야금야금 자기의 수명과 이제 역할을 따라간다는 게 전방 십자인대 단열에 있어서 끼치는 요인 중 하나인 거고요. 그래서 전방 십자인대가 밀려나가면서 십자인대가 손상을 받고 마이너한 손상들을 계속 받으면서 특정 시점에는 끊어질 수 있다. 요런 병태 생리학적 요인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이해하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아까 제가 말한 대로 퇴행성 질환인 게 이제 이와 관련된 해부학적 요인이 있어서 그런 점이고요. 그렇다 보니까 항상 반대편도 같이 올 수 있다. 그게 일 년 내 오십 퍼센트 정도는 자연 발생적으로 같이 끊어진다 라고 알려진, 논문적으로 알려진 부분들이 이와 관련된, 어, 해부학적 요인들 때문에 그런 점을 좀 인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는 여러 가지 수술법들이 있지만 결국에는 이 밀리는 힘에 의해서 발생하는 불안정성이 반월판, 기타 뭐 주변 연부 조직에 손상을 끼치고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십자인대 단열을 잡아나가기 위해서는 안쪽에서 이 전방 십자인대의 역할을 고정해주는, 재건하거나 그와 비슷한 역할을 살리는 형태의 수술이 아닌 뼈를 깎아서 돌려서 오 도에 맞춰서 해나가는 형태로 수술들이 발전해왔고, 이 수술이 십자인대에서 가장 유명한 수술인 티피엘오라고 하는 수술의 수술적 원리입니다. 그래서 보면은 이제 기존에는 이렇게 밀려나가던 힘이 각도를 오 도 정도로 맞춰 나가면 밀리지 않게 되고 무릎의 불안정성이 잡히고, 그래서 통증이 훨씬 적어지고 퇴행성 관절염의 진행을 막아주고 해나가는 형태로 수술들이 발달했고요.
근데 이제 뼈를 깎고 난 부분들이 사실은 위태위태해 보이죠. 그래서 엄청 강한 고정력이 필요하고, 절골 이후에 뼈가 붙을 때까지의 안정성, 그 다음에 해부학적 불안정한 포인트들이 문제가 되지 않게 수술적 계획을 세우고 그에 걸맞는 안정화 장치들을 잘 해야지만 문제가 없는 수술인 점을 요 모델 하나로 좀 알려드릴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사실 가장 핵심은 다시 보면 걷기만 해도 강아지는 밀리는 힘이 발생하고 있다. 이 밀리는 힘을 전방 십자인대가 평생 막아주다가 쿠싱이나 인대 등의 부분에 약하게 하는 질환들이 병발했을 경우 십자인대의 단열을 조금 더 빨리 유발하게 되고, 그래서 호발 나이인 여덟에서 열 살에 자연 발생적으로 끊어지면서 질환이 와서 그거를 교정하는 형태로 이루어집니다. 사실 이 모델에서 모두 설명하지 못하는 건 다 티피엘오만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. 저번 편인 슬개골 탈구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이 병발에 있는 질환들과 더불어서 각기형, 기타 체중, 그리고 뼈의 모양에 따라서 사실은 수술법들은 너무 다양하고, 오늘 제가 이 모형을 소개한 이유는 전방 십자인대 단열의 가장 핵심적인 병태 생리학적 모델과 가장 유명한 수술의 수술적 원리에 대해서 직관적으로 조금 더 보호자님께 설명을 드릴 수 있어서 그랬지만, 절대 이게 절대 참고치는 아니고 애기들마다 다른 점들이 꼭 있기 때문에 담당 정형외과 전공자들과 꼭 이야기를 나눠서 수술적 계획을 잡을 수 있게 오늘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전방 십자인대 단열의 예방은 사실은 내과, 적절한 내과적 관리, 그 다음 체중 조절, 저는 그 두 가지 말고는 딱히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래서 이런 점들을 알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뒷다리 쪽에 파행이 생겼을 때에는 꼭 아기의 파행의 원인이 다른 질환은 아닌지를 꼭 감별해서 필요한 적절한 처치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다음엔 더 좋은 모델로 조금 더 직관적으로 정형외과 혹은 다른 질환들 설명할 수 있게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도 같이 부탁드리겠고, 저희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